자, 문제 14번 봅시다. 얘는 내 기억으로는 2011학년도 아니면 2012학년도에 고려대학교 수리논술 문제야. 근데 그래도 상당히 괜찮은 문제라서 가지고 왔어. 자, 문제 풀 시간은 충분히 줬기 때문에 그냥 조금 빠르게 해설해도 되겠지? 자, 얘는 어떻게 풀어야 될까? 항상 하는 말인데 3차원에 있는 걸 그냥 그대로 풀기가 어려우면 어떻게? 2차원으로 가져오는 게 좋겠지? 2차원으로 가져온다면 어떻게 되겠니? 당연히 전개도가 되지 않겠어? 전개도에서 뭐부터 그려? 당연히 밑면부터 그리는 게 더 좋겠지? 자, 그러면 얘는 반지름이 2인 원이야, 밑면이. 자, 그러면 x가 2일 때의 최단 경로를 구하라는 얘기는 x가 2일 때 옆면을 이루고 있는 부채꼴의 반지름은 4가 되려나? 맞니? 잘 감시해. 맞지? 그러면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는 어떻게 되겠어? 원의 절반이니까 180도 돼야겠지? 그러면 180도짜리 부채꼴을 그려볼까? 반원이라는 얘기네. 이렇게. 근데 어디 부분이 잘려나가 있냐면 요 안에 반지름이 2인 이 부분은 잘려나가 있지? 그러면 내가 A, B가 어디에 있는지를 표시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A가 여기고 B가 여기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지울까? 너무 거슬리는데? 그러면 최단 경로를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겠어? 어떻게 가는 게 최단일 것 같아?
접선 찍고 그냥.
당연히 어떻게 돼야 되냐? A에서부터 이 빨간색 반원에 접하는 지점까지 간 후에 그냥 어떻게 가는 거야? 이 빨간색 반원을 따라서 B로 가는 게 최단이 될 거야. 근데 이거 어떻게 주장할 거야? 이거 논술인데 논하라는데 아, 나는 딱 보니까 졸라 이게 최단인데 니네 이거 안 되냐 이 빡대가리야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
그래서 못 풀었어요.
아, 그래서 못 풀었어?
네.
이거는 자세히 쓰면 진짜 산으로 가기 때문에 간단히 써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 내가 항상 말하는 게 뭐냐면 기준이야. 기준만 잘 잡으면 되게 쉽게 설명할 수 있거든? 그럼 기준을 어디로 잡아야 될 것 같아?
나라면 기준을 이 선을 잡을 거야. A에서 B로 가려면 반드시 어디를 지나야 되냐면 이 선의 한 점을 지나야 돼. 이 선분 위에 한 점을 지나야 간다고. A에서 B로. 그 안 지나고 갈 수 있어? 그 선분 위에 여러 점을 지나면 병신이야, 병신. 그럼 절대 최단거리 아니야. 선분 위에 한 점만 지나야 돼. 그럼 생각을 해봐. 선분 위의 점 중에서 제일 가까운 점이 어디겠어? 당연히 여기 아니야? 그러면 이 점까지 가는 최단거리는 당연히 이거 아니야? 생각해봐. 내가 이 점을 지난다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이 점까지의 최단거리는 이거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가 직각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비교하면 누가 짧냐라고 하면 당연히 얘가 짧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 초록색 선분의 길이보다는 지금 여기 빨간색으로 내가 잡고 있는 선분의 길이가 더 짧을 거 아니야. 그러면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이 선분 위의 점 중에서 반드시 한 점을 지나야 되는데 그 점 중에 이 점까지의 거리가 최단이라는 얘기를 할 수 있어. 그러면 내가 이 점에서 B로 가는 거랑 이 점에서 B로 가는 거랑 비교해서 누가 더 짧은지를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니네가 우리나라 잘하는 거 뭐 있어? 쇼트트랙 생각해봐. 여기가 출발선이야. 어떻게 뛰는 게 최단이라고 생각해? 당연히 인코스로 뛰는 게 최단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까지도 최단, 여기서부터 가는 것도 최단이니까 최단이 아닌 거에다 최단이 아닌 거 더한 거보다 당연히 짧아야 되는 게 정상 아니야? 그래서 얘를 기준선으로 생각하면 최단 더하기 최단이니까 당연히 이게 최단이라고 설명을 해주는 게 내가 보기에는 가장 자연스러워. 만약에 이 이상을 설명하라고 하면 선생님 근데 왜 인코스로 가는 게 최단이에요? 라고 설명하라고 하면 이제 그때부터 너무 길어져서 나라면 그냥 깎아 이 새끼야 이러고 그냥 이 정도만 쓰고 넘어갈 거야. 아, 이 정도를 썼는데 이것까지 쓰라고 하면 나 그냥 점수 깎이고 다른 문제 풀고 시간이 남으면 그때 더 쓸게 하는 정도가 최선일 것 같아. 이거 썼는데 깎으면 다른 애들 다 깎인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마이너스 될 게 없어. 그러니까 다른 문제 다 풀고 와서 이제 이 부분이 조금 찝찝하니까 서술을 더해주면 추가 점수를 받게 될 수는 있어. 근데 이 이상의 서술을 하는 거는 나는 권하지는 않아. 그래서 시간이 없으면 이때가 최단이다 해서 그냥 답 내고 다 풀고 와서 시간이 좀 더 남으면 왜 이때가 최단인지에 대해서 방금 전 정도로만 설명을 해주고 그래도 시간이 더 남으면 좀 더 쓸 것 같다는 얘기야. 됐니? 그러면 이제 얘는 어떻게 구할 거냐? 이 점을 가지고 C라고 할까? 그러면 여기가 4고 여기 반지름이 2니까 2대 1대 루트 3 되겠네? 그러면 당연히 여기의 길이 각이 30도고 여기는 60도니까 여기는 2루트 3 되겠지? 그러면 여기는 몇 도냐? 120도니까 여기 호의 길이는 어떻게 되겠어? R 세타 하면 되니까 3분의 4파이 되겠지? 그래서 x가 2일 때 최단 경로의 길이는 내 생각에는 이렇게 될 것 같다. 됐니? 자, 그러면 이제 2번이 메인인데 경로의 최단 거리를 x에 대한 함수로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1번이 되게 강력한 힌트거든. 얘를 가지고 2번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어야 돼. 어떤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어? 만약에 전개도를 그렸을 때 이 부채꼴의 중심각이 60도보다 작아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그러면 그냥 이렇게 다이렉트로 가는 게 최단이라고. 근데 내가 만약에 중심각이 이렇게 120도야? 그럼 B가 여기에 찍힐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가게 돼 있어? 이렇게 가게 돼 있다고. 그래서 옆면에 해당하는 부채꼴의 전개도를 그렸을 때 중심각의 크기가 60도보다 같거나 작으면 선분의 길이가 될 것이고, 걔보다 크면 선분의 길이, 거기에다가 호의 길이가 더해진 형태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면 언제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60도가 될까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3번을 보니까 계산 안 해봐도 x가 6이라는 거 알지 않겠냐? 아, 이게 사람이면 아, 저때 경로가 갈리니까 아, 연속인지 아닌지를 판정하라고 할 걸 알지 않겠어? 근데 저기 없었어도 어떻게 계산하면 돼? 밑면은 반지름이 2로 정해져 있으니까 걔가 360도잖아. 60도가 되려면 반지름의 길이가 6배가 돼야 되겠지? 반지름이 6배면 2에 6배면 12니까 x가 6이 될 때라는 거 쉽게 알 수 있다고. 그런 거 몰라도. 왜 그러냐면 여기가 2x잖아? 이게 2의 6배가 되는 게 언제야 라고 하면 x가 6일 때라는 거 쉽게 알 수 있잖아. 됐니? 그러면 얘는 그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2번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지? 그러면 당연히 쉬운 거부터 할까? x가 6보다 크면 어떻게 되겠어?
아까처럼 생각하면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당연히 60보다 작을 거라고. 되게 당연한 얘기잖아. 반지름 곱하기 세타가 몇 돼야 되냐? 4파이 되어야 되니까 세타는 어떻게 되겠어? x분의 2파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x분의 2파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x인 원이잖아. x 이렇게 되잖아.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냐? 이 선분의 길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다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당연히 코사인 법칙 쓰면 되겠지? 그러면 2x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x 곱하기 2x 곱하기 코사인 x분의 2파이 이렇게 될 거다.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니? 5x제곱 마이너스 4x제곱에 코사인 x분의 2파이 이렇게 될 거야. 그러니까 fx라는 식을 어떻게 써줄 수 있냐면 5x제곱 빼기 4x제곱에 코사인의 x분의 2파이고 이게 언제다? x가 6보다 클 때다. 같거나 보다 클 때도 그냥 등호 여기다 넣어줄까? 이렇게 된다. 됐니? 그러면 얘 지워도 되겠지? 지울게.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케이스 x가 어떻게 될 때? 2보다는 같거나 보다 커, 2보다는 같거나 보다 커야 된다는 말이 있나? 원뿔을 잘라 윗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1, 반지름의 길이가 2. 뭐 이거 1보다 커야 될 이유는 2와 같거나 보다 커야 될 이유는 없겠지? 근데 적어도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4파이 이상은 돼야 되니까 x가 적어도 당연히 1보다는 당연히 커야 되지 않을까? 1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좀 생각을 해보자. 일단은 요 선에서 할게. 그러면 그림이 아까처럼 되겠지. 중심각의 크기가 60도보다는 큰 부채꼴이 나올 거니까 여기가 B고 여기가 A고 아까 접할 때까지가 몇 도?
여기가 60도, 여기 직각, 여기 30도. 나머지는 저거 따라가면 되잖아? 그러면 중심각의 크기가 아까 x분의 2파이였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써주는 게 맞겠지? 그러면 여기가 2x고 여기가 x니까 여기는 뭐 되겠냐? 루트 3x 되겠다. 그러니까 이 경우에 fx는 어떻게 되겠어? 루트 3x 더하기 r세타니까 x분의 2파이 빼기 3분의 파이의 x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냐? 루트 3 플러스 2파이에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저긴 x가 있는 게 아닌데 얘가 이렇게 되겠네. 여기다 갖다 붙여주기만 하면 되겠지? 여기가 x의 범위 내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겠다. 자, x의 범위를 정확하게 알고 싶으면 문제를 정확하게 읽어봐라. 자, 그럼 문제 없지? Fx 다 구했네. 그러면 지울게. 그러면 2번 끝났고 2번의 답은 이거였고, 이제 x는 6에서의 연속성을 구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연속이지. 어디에서? 6보다 큰 점에서. 얘는 1에서 6 사이에서 다 연속이지? 그 연속과 연속이니까 6에서의 연속성 따지려면 어떻게 하면 돼? 그냥 둘 다 6 집어넣은 값이 같은지 따지면 되겠지? 그러면 이 위에다가 6을 집어넣어 보면 어떻게 되냐?
근데 거기 루트 해야 돼.
아, 루트 해야 되는구나. 맞네. 좋은 지적이야. 루트 안 쓰면 안 되겠지? 좋은 지적이야. 왜 그러면 아까 전에 제곱이었잖아. 그러면 그냥 여기는 x를 빼서 생각하는 게 좋겠지. x는 어차피 양수일 거기 때문에 빼서 생각한다고 해서 별로 문제가 될 거는 없을 것 같아. 그럼 저기다 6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 6 곱하기 5 빼기 코사인 몇이야? 6 집어넣으면 3분의 파이니까 2분의 1이겠지? 그러면 6루트 3 되겠네. 이게 f의 좌극한과 f6에서의 값이겠지? 그 다음에 얘 연속이니까, 아, 우극한. 얘 연속이니까 6에서의 좌극한 생각하면 그냥 6 집어넣은 거잖아? 그럼 어떻게 돼? 6의 루트 3 빼기 3분의 파이 플러스 2파이니까 어떻게 돼? 6루트 3 되겠네? 둘이 같지? 그렇기 때문에 연속이다 라고 해서 결론 지으면 될 것 같아.
몇 번, 몇 번 문제였어요?
응?
그렇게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이거 다 이해됐니? 좋아. 그러면 고려대학교 수리논술 문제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